자, 오늘 오랜만에 입토바이 영상으로 좀 찾아뵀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자 그림판을 켰습니다. 이거 진짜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제 혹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아시겠지만 제가 바이크를 가지고 좀 사부작 사부작 이것저것 하는 걸 꽤 좋아합니다. 사실 의미도 없는 튜닝이 되는 경우도 많은데, 최근에 제가 제 바이크 중에 이제 어떤 부분을 튜닝하다가 너무 열이 받아서 제가 진짜 거의 한 오토바이를 탄 지 한 그 십몇 년 만에 깨닫고 이걸 여러분들과 꼭 공유를 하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또 이게 또 어떤 내용이길래 또 이렇게 혼자 또 개빡쳐서 또 얘기를 하느냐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어서 일단 빠르게 진행을 하죠. 내용은 바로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사이드 미러입니다. 사이드 미러. 이 사이드 미러를 직접 작업을 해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기 영상처럼 커브류라든지 여기 보이는 뭐 네이키드, 그러니까 핸들바에 달려있는 요런 그 뭉치죠. 그런 거라든지, 사이드 미러는 뭐 사실 뭐 별거 없죠. 그냥 여기 있는 나사 풀어서 달면 됩니다. 근데 이걸 해보신 분들 중에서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서 뭐 슈퍼커브 110 미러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네이버에서는 명확하게 나오죠. 제품군을 추천을 합니다. 뭐 사이드미러 동그란 것도 있고 네모난 것도 있고 해서 이제 세트로 보내주죠. 이렇게 알아서. 근데 내가 검색을 해보니까 네이버에는 내가 원하는 게 없어. 그래서 좀 독보적으로 다른 데서 찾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위바이크라든지 뭐 알리 이런 데서, 이런 데 봤더니 굉장히 이쁜 모양의 사이드 미러가 있는 거야. 막 뭐 되게 목이 짧기도 하고 뭐 이 동그라미가 작기도 하고 뭐 모양이 좀 들어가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막 이렇게 뭐 V자 손가락 모양인데 여기 사이드 미러가 있는 뭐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모양이 다양해요. 이거 이쁜데? 이러고선 샀어. 그래서 내 거에 끼우려고 딱 봤더니 안 맞죠. 그래서 안 맞는 이유가 뭐야? 해서 봤는데 이게 안 맞을 때는 내 거에 내 이 구멍에 여기다가 돌려 끼워야 되는데 애초에 파이가 안 맞아. 안 맞는 거야. 들어가지가 않죠. 그런 경우. 혹은 분명히 이 그 내 거 사이드 미러의 구멍하고 맞거든? 이게 똑같아. 나사선이 있어서 넣었는데 아무리 이쪽 방향이든 저쪽 방향이든 쳐 돌려도 얘가 잠기질 않네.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검색을 해보니까 아, 그거 이게 필요하다. 이게 그 사이드 미러 연장 키트이다. 자, 요거예요. 내가 요 사이드 미러를 샀어. 이거를 여기다 끼울라 그래. 근데 여기 안 맞으니까 이 사이에다가 이 연장 볼트를 달으래. 그래갖고 연장 볼트? 아, 이런 거? 그러면 이건 나는 뭐 내 거 사이드 미러 까만색이니까 연장볼트 까만색 사야자고 이거 검색을 했어. 미러 뭐 볼트 검색을 해요. 그러면 딱 나오죠. 나왔는데 봤더니 거기서 내가 원하는 색상의 연장 볼트가 있습니다. 딱 이렇게. 아, 요거 고르면 되겠네 해서 이 상품 딱 골라서 옵션을 딱 열었더니 거기에 뭐라고 써 있어? 8mm 역정, 8mm 정, 정, 8mm 정, 역, 역, 역. 이게 똑같은 게 10mm 역정, 10mm 정정, 역정, 역정. 이 5만 가지 게 다 있어. 아주 그냥 이거 보는 순간 그냥 눈이 핑 돕니다. 이게 앞에 핑 돌아. 이게 지금 뭔 개소리야. 나는 그냥 여기에 요 사이에 들어갈 이런 볼트 하나 필요한 건데 옵션에서 이거 하나 살려니까 이걸 고르래. 이거 끼케야 이 가격도 지 멋대로야. 가격도 어디서 보면은 뭐 한 1,000원 단위부터 시작해서 개당 5,000원 막 하는 데도 있어. 근데 막 5만 가지 게 다 있습니다. 이거를 내가 도대체 뭘 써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행착오를 겪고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환장해요, 환장해. 자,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할 건데 그 전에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사이드 미러의 종류에 대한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 사이드 미러의 세계가, 야, 이게 생각보다 심오하더라고요. 일단 대표적으로 사이드 미러라고 얘기했을 때 좀 종류가 몇 개가 있어요. 제가 좀 몇 개 가져오긴 했는데 다 가져온 건 아니고, 1번 그냥 굉장히 평범한, 자, 여기 보이는 요거죠. 이거나 이것처럼 좌, 우가 세트인, 좌우가 한 세트인 사이드 미러가 있다. 이게 이제 무난한 거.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은 좌우가 없어. 양방향이야. 그게 어떤 경우냐? 지금 요건데, 이건 보면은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기준으로 떼면은 요 밑에 대가 요거거든요. 그럼 얘는 이거를, 이게 360도 돌아갑니다. 이렇게 또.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돌리냐에 따라서 얘가 좌 미러가 될 수도 있고 우 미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좌우가 명확하게 나눠지지 않은 거는 그냥 낱개로 팝니다. 그래서 겸용 같은 경우에는 세트가 아니라 낱개로 팝니다. 한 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갖고 한 세트 생각하고 주문하면은 <laughs> 사이드 미러 한 개입니다. 한 개. 네, 그러면은 또 추가 주문하고 배송비 들겠죠. 자, 그 세 번째는 뭐냐면은 보통 요런 경우, 이거는 이제 클램프 형식이거든요. 그냥 이 사이드 미러가 예를 들면 이게 핸들바면은 핸들바에다가 이렇게 물려서 이게 조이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조여서 고정을 시키는 그런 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마치 그 액션캠이나 세나 같이 뭐 그런 식으로 고정을 시키는 클램프 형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도 이제 좌우가 없어요. 보통 이것도 좌우가 없어서 이것도 보통 개당 판매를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지금 여기서 없는데 그거예요. bar end mirror. Bar end 같은 경우도 보통 좌우가 없죠? 있나? 잘 모르겠네. Bar end 많이 안 써봐서. 아무튼 bar end mirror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사이드 미러는 요 네 가지 중에서 이제 고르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어떤 거냐. 그래서 이제 뭐 좌우 세트나 뭐 등등등 해서 고르면 됩니다. 오늘 제가 얘기할 내용은 요 3, 4번은 빠져요. 예. 3, 4번은 빠지고 요 1, 2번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있어서 하나 갖고 왔는데 요것도 사이드 미러예요. 요거. 이게 데이토나에서 나오는 덴탈이라는 모델이거든요. 처음엔 이거 보고 뭔가 했어. 뭔가 했는데 달아놓은 거 보니까 요거예요. 요거. 드릴도 주고 이 탭 비트도 주고, 그러면 얘를 끼우면 되는 건가 봐. 그러면 이제 요런 사이드 미러가 생긴다. 예, 이 dental이 그 이빨 그거죠. 치과 거울. 진짜 별 진짜 희한한 게 다 있어. 아무튼 뭐 요런 거 재밌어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보여드리려고. 근데 좀 약간 깐진하긴 해. 이거 나중에 내가 할리를 타게 되면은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다. 자, 그러면은 사이드 미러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죠. 평범한 사이드 미러. 여기죠. 좌우 한 셋이냐, 이제 겸용 한 셋이냐, 뭐 이건데. 자, 여기서도 또 사이드 미러를 고를 때 팁 하나 드릴게요. 일단은 사이드 미러를 내가 구매를 한다. 그러면은 그냥 네이버에서 구매하시면은 내가 쓰는 그 기종에 맞는 기종 전용으로 나오는 거를 쓰면 편합니다. 근데 이 기존 전용이 아닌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 판매글을 되게 유심히 봐야 돼요. 그래서 보셔야 될 게 일단 첫 번째로 몇 밀리냐를 봐야 됩니다. 이게 8mm냐 10mm냐. 보통 사이드 미러는 요즘 거는 대부분 다 10mm예요. 요즘 건 다 10mm인데 간혹 8mm를 기준으로 나오는 사이드 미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미리수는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이거에 대한 미리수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 미리수를 얘기를 합니다. 이게 그 내 차에, 내 오토바이에 이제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여기 이제 마스터 실린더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에 들어가는 건데 내 차에 달려있는 이 사이드 미러 홀이 몇 밀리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 써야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통 8mm입니다. 아, 보통 10mm입니다. 보통 10mm. 근데 좀 내 차가 구형이다, 혹은 스쿠터다, 뭐 굉장히 좀 작은 차 있죠. 뭐 그런 거다. 그리고 또 뭐 할리다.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 미리수가 달라져요. 이 할리는 왜 그러냐면은 얘네는 인치 그 공구를 쓰니까 미리수가 8mm, 10mm가 아니라 몇 분의 몇 인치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할리는 할리 전용을 쓰는 게 좋다. 뭐 이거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요 미리수가 몇 밀리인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해요. 자, 미리수를 확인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뭘 확인해야 되느냐? 이 거울이 볼록 렌즈여야 합니다. 이거를 위바이크나 이런데 해외 구매할 때 이 렌즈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약간 볼록 렌즈라고 해야 되나? 와이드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좀 요런 식으로 나와 있어서 광각 렌즈처럼 마치 그 사이드미러 봤을 때 뒤에가 시원하게 이렇게 왜곡이 생기면서 되게 넓게 보입니다. 거울 사이즈에 비해. 그게 이제 볼록 렌즈로 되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볼록 렌즈라고 부르는 명칭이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좀 확인이 안 되는데, 조금 브랜드 제품들은 그래서 이 거울 스타일에 대한 얘기를 써놓습니다. 근데 이게 볼록 렌즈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좁게 보여요. 그거 봤을 때 진짜 무슨 확대경처럼 보여. 그래서 요 렌즈가 어떤 렌즈이냐가 중요하다. 그래서 요 미리수 확인하시고 이 렌즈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세요. 그런 내용이고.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얘기한 이겁니다. 이거. 이 연장 키트을 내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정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사이드미러의 특성을 알아야 돼요. 100%는 아니지만 보통 내 바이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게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이쪽에 사이드미러 홀이 있어요. 이쪽에도 홀이 있고, 그리고 얘를 대충 10mm라고 쳐보죠. 그러면 10mm 기준의 오토바이 이제 사이드미러 홀인데, 여기에다가 10mm짜리 사이드미러를 이렇게 해서 달아봤어. 그랬더니 연장 키트이 없이 잘 들어갑니다. 여기서 넣었더니 연장 키트이 없이 잠겨. 이 방향으로 잘 잠겨요. 그러면은 뭐 문제가 없죠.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근데 한쪽은 잘 잠기는데 보통 한쪽이 안 잠겨. 이게 양쪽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한쪽이 잠기면 한쪽이 안 잠겨. 이것 때문에 고생 많이 했거든요. 종류별로 다 사고. 근데 그 내용이 이제 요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양쪽 다 똑같습니다. 보통은 잠기는 방향으로 나사를 조일 때 시계 방향으로 돌렸을 때 잠깁니다. 이거를 정방향이라고 해요. 역방향은 반대죠. 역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렸을 때 잠겨요. 이런 경우를 역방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이드 미러를 만들 때 왜 어렵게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었느냐 생각을 할 텐데, 보통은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요, 핸들에 달려있는 사이드 미러 홀, 여기는 보통은 둘 다 정방향인 게 보통이에요. 사이드 미러 있잖아요. 사이드 미러가 이쪽이 우 사이드 미러고 여기가 좌 사이드 미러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되느냐, 우 사이드 미러는 역방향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좌 사이드 미러는 정방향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왜 도대체 왜 그러는데? 라고 생각을 할 텐데요. 이 오토바이에서 보면은 위에서 볼게요. 헤드라이트가 있고 이렇게 핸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이드 미러가 만약에 이렇게 있어. 그런 경우에 지금 얘처럼 여기가 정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 뭉치에다가. 만약에 오토바이가 이렇게 진행하다가 옆에 뭐 장애물이 있어서 얘네 둘이 충동이 생겨요. 이렇게 땅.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일로 밀리겠죠. 안쪽으로. 즉 정방향, 잠기는 쪽 방향으로 사이드 미러가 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잠궈놨어. 근데 더 잠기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이 야마 나는 거야. 야마. 그럼 반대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정방향이야. 여기가 잠기는 방향. 이쪽 방향으로 돌아가면은 풀리는 방향. 그러면은 얘는 여기서 충격이 딱 닿으면 어떻게 돼요? 이 사이드 미러가 일로 밀리면서 풀립니다. 그러니까 이쪽 핸들 뭉치에 있는 사이드 미러 홀이랑 이 사이드 미러가 망가질 일이 없어요. 그냥 풀려버리니까 망가질 일이 없어. 이것 때문에 양쪽을 정방향이나 역방향으로 설정을 하고 그 설정한 값에 따라서 내가 필요한 연장 키트을 사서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브랜드마다 다르고 모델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뭐 모든 브랜드의 모델을 다 확인해 본 게 아니니까. 이제 제가 타는 그 주로 타는 혼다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요, 양쪽 다 정방향으로 잠깁니다. 내가 사이드 미러를 구매를 했을 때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좌우 한 세트를 사잖아요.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 여기서 이제 좌방향, 우방향을 구매를 했어요. 보통은 이쪽이 역방향이에요. 아, 이쪽이 정방향이에요. 왼쪽이 정방향이고 이쪽이 역방향입니다. 아, 이쪽으로 잠궈야 풀리는 스타일, 잠기는 스타일이야. 이쪽 방향이. 그러면은 이쪽 방향이 잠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연장 볼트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연장 볼트 아래쪽은 정방향으로 만났을 때 잠기는, 이렇게 돌아갔을 때 잠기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위에 얘가 들어오는 방향은 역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잠궜을 때 잠기는 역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 볼트가 10mm 역정 이 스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스펙으로 여기를 맞춰야만 일로 충격이 가해졌을 때 이 부분에서 풀리는 거야. 여기서는 잠겨. 여기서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와 이 핸들 뭉치에 있는 나사산을 둘 다 보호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은 한쪽은 정방향 정방향이잖아. 얘는 그대로 들어가면 돼. 근데 얘가 중간에 연장 볼트가 오른쪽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도 연장 볼트가 필요해. 높낮이가 달라지니까. 그래서 이쪽에는 사이드미러 연장 볼트를 위에도 정방향, 아래도 정방향으로 해서 10mm 정을 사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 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시면 되는 거예요. 딱 요거만 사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해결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다른 걸 또 얘기를 해볼게요. YB 모델이 있습니다. 이 YB 모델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 방향이 처음부터 역방향이에요. 얘가 역방향이야. 그리고 이쪽 부분은 정방향입니다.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들어 놨나 했더니 여기에 들어가는 사이드 미러를 아까 제가 위에서 얘기했듯이 12에는 왼쪽이 정이고 오른쪽이 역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걸 그대로 달면은 얘가 정방향이고 얘가 역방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장 볼트가 필요 없이 그냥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연장 볼트가 필요가 없어, YB 모델은. 그래서 이게 브랜드별로 혹은 모델별로 조금씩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이제 좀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내 오토바이의 한쪽 방향, 왼쪽에 있는 사이드미러 홀, 내가 주문한 사이드 미러가 만약에 좌우가 나눠져 있는 이런 모델이야. 이런 모델이거나 이런 모델이야. 양쪽이 정해져 있는 모양으로 나오는 애들은요, 대부분 다 한쪽이 정이고 한쪽이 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이드미러 하나를 가지고 내 오토바이 양쪽 홀에다가 돌려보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갔을 때 맞는다. 그러면은 정방향인 거고요. 역방향으로 돌렸는데 맞는다. 그러면 역방향인 거예요. 근데 정방향으로 돌렸더니 여기서도 들어가고 정방향 돌렸더니 여기서도 들어간다. 그러면은 사이드미러 홀이 둘 다 정정이 되는 거죠. 요런 내용입니다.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 양쪽 경향 두 개야. 그러면 얘는 둘 다 정정입니다. 대부분 그래요. 정정입니다. 그러면은 위에처럼 내 사이드미러 홀에다가 둘 다 끼워보면 돼요. 둘 다 끼워봐. 그랬더니 돌아가네. 여기다 끼워봐. 왼쪽에다가도. 왼쪽에다 딴 거 끼워봐. 안 돌아가네? 들어가네? 그러면 둘 다 그냥 정으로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안 들어가. 이쪽이 안 들어가. 이쪽이 역방향인 거야. 한쪽이 역방향이다. 그러면은 아까처럼 연장 볼트를 사셔야 됩니다. 연장 볼트를 위에는 정방향, 아래는 역방향으로. 근데 한쪽만 연장 볼트 사서 높아지는 거 싫으니까 이쪽에도 연장 볼트를 사야 되죠. 그럼 여기는 위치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 똑같이 아랫부분은 정방향, 위에 부분도 정방향. 이렇게 사시면은 해결이 됩니다. 자, 사이드 미러에 대한 이야기로 지금 이제 이렇게 됐어요. 자, 아무튼 정리를 한번 이제 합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연장 볼트는 미리수 8mm냐 10mm냐, 이거는 내가 써야 되는 홀 크기를 얘기해요. 홀 크기. 그리고 내 사이드 미러는 어떤 방향으로 잠기느냐에 따라서 정, 역이 있고요. 10mm짜리도 정, 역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미리수에 대한 얘기 조금만 더 자세히 해볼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끝납니다. 여기 있는 미리수와 이 미리수 두 개를 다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게 뭔 소리냐? 자, 이런 거죠. 내가 타는 오토바이가 자, 이렇게 사이드미러가 들어가는 홀이 있어. 근데 이 홀이 10mm야. 나는 10mm짜리 그 사이드미러 홀을 가지고 있어. 핸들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들어오는 애는 당연히 10mm가 들어와야 되죠. 이거는 뭐 역이나 정이나 이런 건 떠나서요. 그리고 내가 사이드미러 샀어. 샀는데 사이드미러가 좀 작은 사이즈 산 거야. 좀 귀여우려고. 그랬더니 이 사이드미러 이 사이즈가 8mm인 거야. 8mm. 그러면은 얘를 연장 볼트를 써야 되거든요. 그 연장 볼트를 쓸 때 어떻게 연장 볼트를 써야 되냐면은 아래쪽 너트 부분은 10mm로 주문을 해야 되고요. 아래쪽 볼트 부분은 10mm 주문해야 되고요. 위쪽 너트 부분을 8mm로 주문을 해야 돼요. 그래야 위에 있는 이 자식이 여기에 똑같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랑도 미리수가 다를 수가 있네 라고 생각이 들겠죠. 8이거나 혹은 10일 수 있다. 그리고 아래도 8이거나 혹은 10일 수 있다. 그죠? 너무 간단하죠? 너무 간단해. 근데 여기서 이 위에가 정방향일 수도 있고 역방향일 수도 있다. 아래가 정방향일 수도 있고 역방향일 수도 있다. 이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하셔서 오른쪽, 왼쪽 딱 두 개만 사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 참 쉽지 않죠? 네, 굉장히 복잡하죠. 이게 이런 설명이 딱 요거만 설명, 이 그림만 설명되어 있어도 이거 직관적으로 알 수 있거든. 근데 이 연장 볼트 살 때 그 어느 곳에서도 이 설명이 없어. 존나 짜증나. 진짜. 개빡쳐. 요거 핵심입니다. 요거 캡처하셔서 요긴하게 쓰십시오. 아무튼 요런 내용입니다. 네, 그 사이드미러 내용이고 오랜만에 오토바이 좀 털어봤네요.